아니, 뿅 안 해요?
응? 뿅 해야지.
뿅?
뭐 벌써, 야, 너는, 야, 천천히 찍어야지, 씨. 아, 오늘은
요게 오늘 스페셜이야?
예쁘죠?
오늘의 스페셜이에요?
이게 프레그런스라고, 저도 꽃 핀 건 아직 못 봤어요. 근데 이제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꽃대가 와글와글 물렸지? 네.
아, 자, 오늘은 석곡이 나이들 먹은 건데 아침 농원 거, 얘는 이제 태안에서 온 건데, 백학이, 아, 백학꽃, 아, 확인해봤나? 못 해봤어?
내가 이걸로 못 해봤네.
아, 이게 백학은 무늬종인데, 가운데 무늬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아마 백색인데. 근데 물건이 너무 너무 잘 자랐어.
잘 자라기도 하지만 죽지 않아요.
튼튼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적극 권해드리겠어요. 사실은 10,000원에 팔던 거 우리 집에 와가지고 6개월 길렀는데 또 10,000원에 팔아요. 그러니까 먼저 사신 분이 손해본 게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또 이거 15,000원 받고 그러기도 그렇고 해서
사실 사이즈는 배로 커졌지.
아무튼 죽지 않는다. 석곡이 사실은 관리가 쉬운 듯 하면서도 쉽지 않은데 저희 기준으로는 아무튼 하나도 죽지 않았어요. 아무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적극 추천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지, 모닝 석곡이 나이들 많이 먹었고 밥도 좋아요. 이것도 그냥 그러니까 조금 덜 좋은 애는 이렇고, 이제 신하들 나오고, 좀 밥 좋은 애들은 또 이렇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10,000원.
꽃이 어디서 나온지 설명.
꽃은 이런데 이제 여기 나왔던 자리들이죠. 요거 석곡들. 여기는 아직 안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내년에 나올 거예요.
잘 나온다는 얘기죠, 좀. 이걸 보여드리면 되지. 여기 봐봐. 여기 이거 나왔고, 여기 나왔고, 여기 나왔고.
아무튼 나이를 먹고 벌려놓으면은 꽃은 잘 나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모닝 석곡은 10,000원짜리고,
10,000원짜리가 있고, 이제 지금 15,000원짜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15,000원짜리는 밥이 훨씬 많죠. 그 다음에 꽃대가 이렇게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고,
아니, 이거를 하나 보여주세요. 긴 거가 좋은 점은?
이렇게 긴 거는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하면은 꽃이 많이 달리는 거지, 결국에는. 이게 다 꽃자리지.
이제 우리 덴드로비움 긴 거 있잖아요.
그거 이게 나이가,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15,000원이면 한 5년생이거든.
그거랑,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큰데, 이파리가.
무진장 저렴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얘는
매달아 놓으시면 돼요, 얘는. 우리 처음에 보여드린 거 하트 석곡입니다.
하트 석곡. 하트 석곡도 그냥 10,000원씩에 드리는 거예요. 10,000원의 행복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그 다음에 자, 일본 석곡은,
색깔이
일본 석곡은 이 모닝 석곡은 얘보다 화경이 커요. 얘는 이제 하트 석곡은 작죠.
훨씬 커, 훨씬 커.
모닝 석곡 좀 크고 일본 석곡하고 약간 비슷함이 있어요. 근데 일본 석곡은 핑크입니다. 근데 일본 석곡의 특징은 이렇게 마디가 있어요.
마디가
마디가. 그러니까 마디가 약간 무늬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라벨 관리가 안 돼가지고 저희도 애로가 있어요. 애로가. 아침농원에서 그 라벨 관리를 좀 잘해 주셨어야 되는데, 그래서 어찌됐든 일본 석곡 요런 것들은 3만원. 예, 그러니까 예, 뿌리도 돌았고, 그 다음에 예, 얘는 이렇게 붙어 있네요.
뿌리 보여주세요. 요런데.
예?
네.
자, 3만원. 얘네들은 35,000원.
35,000원. 좋은 거.
예.
몇 개 없어요, 얘는.
그러니까 이 두 개도 지금, 이 두 개도 약간 다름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일본 석곡으로 왔으니까 일본 석곡으로 팔 수밖에 없는데, 얘는 검정색이 띄어서 얘는 더 좋은 품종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찌됐든 많진 않지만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소개를 해드리고, 석곡
그리고 이거 하트 석곡만 지금 꽃이 피어 있는 거 지금은 꽃 피어 있는 계절은 아닙니다.
지금 꽃 피는 계절이 아닌데 하트 석곡이 꽃 피어서 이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명은 여러분들이 철피를 생각하시면 돼요.
같이 보여드리는 거예요. 기왕기왕에.
예?
철피의 미니 타입이죠, 얘가.
철피 석곡이라고 생각하시고, 철피 석곡에 피가 들어간 것이다. 여명은.
얘도 개화성이 괜찮아요.
아무튼 여명은 약간 그린색이 있는, 그린색의 레드립이죠. 얘는 2만원. 예, 없습니다, 물건이.
얘가 여명이니까 해가 지는 딱 그 노래 그거가 딱 보인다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리틀썬은 이제 이게 이게 화분을 지금 여러 개거든요.
이렇게
근데 걔는 화분이 여러 개인데, 자, 얘는 정말 물건이 좋아요.
한 대에서 그러니까 지금
지금 꽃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요건 안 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번 날 영상에서 리틀썬 한번 팔고, 얘가 이제
2만원짜리
1월달, 2월달 되어야 꽃이 피는데, 늦으면 3월달, 4월까지도 피고, 근데 얘네들이 이제 조금 빨리 올라오긴 했는데, 얘네들을 이제 그 에어컨실에다 해서, 왜냐면은 워낙 오랫동안 이 머물 꽃집인 상태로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그 에어컨실에 7성급 호텔에다 갖다 놔야지 되는데, 그게 그때 한 30여 개 가져왔는데 다 팔린 바람에 엊그저께 가서 또 가져왔어.
맡겨서
근데 그 사이에 물건들이 또 많이 한 달 만에 가니까 물건들이 좋아져서 좋아진 것만 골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꽃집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예? 약한 거는 안 쉬고 세 개에 있는 거는 꽃집이, 그죠? 이렇게 앞에 작은 것들은 아니고 꽃집이 하나, 둘, 세 개가, 그러니까 어찌됐든 꽃이 세 개는 달릴 거는 2만원. 그 다음에 꽃집이 네 개는 25,000원. 하나, 둘, 셋, 넷. 예. 그 다음에 얘는 아까 보여줬고, 얘도 지금 꽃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그러니까 다섯 개, 여섯 개가 이렇게 하나름 피면 대박이죠. 얘가 리틀선이 진분홍? 아무튼
아니, 노란, 주황. 아, 주황이지.
주황색, 진한 주황에 꽃이 립은 빨간데 꽃이 무지 오래 가요.
가운데가 빨강.
그리고 얘는 향기가 없는 대신에 꽃이 오래 가기 때문에 얘가 나올 때는 선호도가 있는데, 제가 좋은 물건이 있어서 한 거예요.
인기 있는 품종이죠.
그러니까 이 좋은 물건이라는 건 제가 크리스마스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두 판 소개해 드렸는데 다음에 가서 또 고르려니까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겨우 한 판 골라왔는데 오늘은 소개는 안 해드렸는데, 이것도 좋은 것만, 좋다라는 얘기는 어떤 의미의 좋은 의미예요? 똑같은 몇천 개 중에서 최고 앞서는 애들만 뽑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그러니까 얘는 나이가 먹어서 좋은 게 아니라 유전 형질이 좋은 애들을 골라왔다. 이렇게 이해를, 우량아들을 앞서는 애들을 골라왔다.
우량아. 우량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제목을 만원의 행복 해가지고, 그래서 황금 호접하고 또 택배비 안 모으시려고 4개 주문하신 분 또 하시라고
자, 그러면 나도 풍나.
대여풍란, 나도풍란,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자, 제가 오늘
자,
프레그란스, 이거가 보시면 얼마나 작냐 하면은 이게 지금 이 화분이 엄지손톱만 해요. 엄지손톱만 해. 여기다 하나 심어봤어요. 여기다 심어봤는데 지금 꽃대가 하나, 두 대 이렇게 지금 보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게 이제 정품으로 여기다 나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은 건데, 꽃대가 두 대, 뭐 많게는 세 대도 나오는데 꽃대가 나온 것들은 많지 않아요.
이게 세대. 여기 손톱만한 거 보이시죠?
정말 정말 엄지 손톱만 해요. 예.
아주 작은 아이지만 꽃은 탐스럽게 핀다.
아, 그리고 얘가 이름이 fragrance, 향기 없는 게 아니라 향기 있는데 워낙에 작으니까.
예. 얘는 글자 그대로 향기라는 뜻이에요. fragrance가.
근데 워낙에 작으니까 막 진한 향을 기대하시면은 조금 곤란하고, 크기에 비해서는 향이 확실히 있지.
그러니까 아무튼 얘는 한 촉은 4만원, 두 촉, 이렇게 두 촉 있는 애들은 5만원. 지금 세 촉짜리, 얘는 이제 좀 네 촉이라고 그러긴 그렇고, 세 촉 반, 얘도,
세 촉 반. 세 촉 반.
세 촉, 세 촉 반, 네 촉인데 이제 촉이 이제 작은 거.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이렇게 분주를 할까도 생각했는데 사실은 너무 작아가지고 뭐 만질 수가 없어요.
너무 작아.
자, 얘는 진짜 오리지널 딱 분주하기도 좋은데 얘는 밑에서 나온 애고, 그래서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세 대 정도, 얘도 하나 둘 세 대 정도, 네 대인데 약간 얘는 지금 먹은 듯한 느낌.
네 대야 걔는. 살짝.
아무튼
응.
아무튼 흔하지 않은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또 여름 어항에다 또 아쿠아 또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그 권호근 사장님 또 한참 또 거기에 심취하셨던데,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저희가 시간이 해가 이게 조금 짧아졌어요.
응.
그리고 낮에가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어떤 식물이든 간에 지금 요즘은 차광을 이중으로 하고 플러스 야외에다가 플러스 비를 맞으면, 비를 너무 많이 맞으면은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뭐 소나기라든가, 그러니까 비가 뭐 막 한 이틀 동안 3일 동안 계속 온다든가, 그때는 조금 하시더라도, 근데 우리나라는 그러게 안 오잖아요.
소나기는 괜찮아요. 막 100mm씩 쏟아지고 그러잖아.
그죠? 소나기성으로 오다가 한 몇 시간 오다가 멈추니까. 그래서 그런, 자, 이 시기에는 완전히 야외에서 이중으로 차광이 돼 있고 충분히 가려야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가리지 않으면 온도가 너무 높아요, 생각보다. 야외 비를 맞추면 좋다, 이 얘기를 감안하셔가지고, 그래서 이 여건이 안 되면은 어떻게 지금은 어찌됐든 실내에서 에어컨 있는 데다가 좀 밝은 곳, 빛이 들어오는 창가 쪽이 어떤 작물이든 간에 지금은 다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중간 맞춰주시면 되지.
오늘 석곡들은 지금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대신에 그 우리가 이제 소양시란에 관련해서는 사실은 경험치가 많지 않아서 제가 지금 이게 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 너무 말라서, 너무 말라서 물 주는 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먼저 보여드릴까?
뒤에다가 수태 되는 걸 한번 보여주세요.
응? 그래서 아주 작게, 예? 아주 작게 이렇게도 심어봤어요. 이게 무진장 작은 화분이에요. 이 그 펜 그잖아요. 어?
펜만한 거지.
보드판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심은 건데 꽃이 이렇게 바글바글 달려도 얼마나 작은지.
아니 이게 크기가 워낙에 작으니까 이거 하나 겨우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하나 겨우 들어가는 거야.
예, 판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자, 이 정도의 화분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풍란처럼 심는 거예요. 예, 여기 이렇게 이제 안에 이제 뿌리가 조금 있는데 그거를 감아서 지금 요거는 4성급 4A죠, 4A.
4성급 아니고 보이에요, 얘?
4A 해놓은 거를 이렇게 감아서, 그러니까 풍란 심듯이 감는 거죠.
둘둘둘.
예, 풍란 심듯이 감은 일반 저 싸구려 수태 가지고는 이렇게 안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예, 안 치면, 안 치면 그대로 안 치면 저 아래는 빵꾸가 뻥 났고 요것도 더 올렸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한번 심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두 촉짜리를 한번 심었고, 그래서 일단은 이런 상태로 보내드릴 거고, 이렇게 터분에다가 심어달라고 하면 심어도 드릴게요. 근데 꽃이 있으니까 좀 되도록이면 요거 여러분들이 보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는 거가 관리가 유용할 것이다.
꽃이 있으니까 여기 뒤에다가 수태 다는 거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다가 수태를, 여기다가 뒤에다가 수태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감으면 아무래도 보습력이 있겠죠.
왕창해서 칭칭 감으면
지금 여기에 수태가 있어요. 지금.
손톱만큼 있어 진짜로.
정말 손톱만큼 있어요. 근데 거기는 태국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래도 공중 습도가 워낙 높지만 우리나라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출하려고 걔네들은 이런 걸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일단 요런 상태로 하겠습니다.
돈도 아껴야 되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게 많진 않지만 그 좋은 게 들어와 가지고 제가
많지 않아요.
잘 키웠어요.
잘, 응?
꽃 나올 때까지.
그래가지고 얘 그 활력액에다가 담갔다 뺐다 많이 했어요. 왜냐면 비싸고, 또 이렇게 어려서
잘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작은 거지.
이게 어린 건 아닌데 작아서.
너무 소형종이라서 정말 만치면 문제가 있을까봐 그런 걱정을.
작아서. 아, 석곡 얘기를 해줘요. 석곡 매다는 얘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제 모닝 긴 거 하나만 줘보세요.
모닝 하나 가져보세요.
긴 거 하나만 가져주세요.
가져와보세요.
아니, 여러 개 가져오면 되지.
아니, 그 하나 가져.
하나만 있으면 돼.
요거를 예를 들어서 부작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구겨서 예? 여기다가 뭐 이렇게 어디다가
이 날파리가 내 얼굴에 붙어요. 아유, 세상에.
자, 이렇게 어이씨 옆에를 뚫어야겠다.
얘는 비닐포트라서 그래도 되지.
이렇게 해서 뚫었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디다 걸었죠. 그러면 이렇게 해도 우리가 이제 부작하는 그 느낌으로 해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 부작을 이렇게 뒤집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긴 애들은 아예 거꾸로 하면 얘네들이 약간 서요. 음? 얘네들은 또 여기서부터 또 나오면서 또 좀 수고 햇빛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거 다른 부작으로 보여드리면 되지. 부작이 여기 있잖아.
자, 요것도 많이 돼가지고 이렇게 됐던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엄마의 이 양분을 먹고 이제 우리도 이제 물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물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양분.
근데 어찌됐든 신아들은 다 건강하게 나오는 거니까 이 신아들은 어떻게 해요? 위로 가는 거죠. 위로 가다가 이렇게 길어지면 어떻게 된다? 저요 지 무게 때문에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연스럽게.
예. 자, 요것도 자, 요것도 이제 그죠?
적당한 모양. 적당한 모양이.
그러니까 오래된 애는 이 밑으로 간 게 아니라 자체 무게 때문에 그런 거죠. 얘는 네스트 알바네. 아, 누가 알바 찾아달라고 그런다고 그러지 않았어?
그건 안 웃으면 알바였어요.
근데 안 왔으면 알바했어?
안 웃으면 알바를 찾으셨어요.
이건 프리밀리엄
풀 마이너스.
아모노스템이네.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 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데 찬바람이 좀 싹 오지 않겠어?
그래요.
자 일주일만 기다려보자고.
아직 지금이 피크예요. 네, 네.
진짜 휴가도 피크고 더위도 피크니까 여러분들.
네. 우리 황금호접을 못 비추더라네. 황금호접. 이거 대여풍랑. 이것도 10,000원씩.
예, 아무튼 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뿅.